줘야 돼.
저는 예. 경찰이 계속해서 나를 기소하려는 의지가 있다. 계속해서 어, 정치적 입장에서 고, 뭐 공격하려고 한다. 그러면은 어, 책상을 박차고요. 네. 어, 욕합니다.
제가 그거는 제가
어.
두 분이 조사하더라고요.
바로 체포될 것 같아요.
굉장히 생생하게 정확하긴 하더라고요.
체포 현행범 체포 아니야?
저거 제가 제, 그 주진우 저 버릇 없는 건 제가 잘 알아요.
뭐, 아니 경찰한테는 경찰한테.
이 검찰 특히 경찰도 그렇고 검찰 조사 받으러 가잖아요. 어. 일화가 있어요. 제가 저하고 주진우하고 이제 묵비권 행사하기로 했거든요.
네.
우리는 어차피 기소되니까 묵비권 행사.
묵비죠. 우리는 절대 묵비죠.
나는 이제 묵비권을 잘 행사하고 왔어요.
어.
묵비권 행사하기도 되게 힘들어요, 사실.
힘들어요.
몇 시간 동안 말 안 하는 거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이제 쟤는 성격이 안 좋잖아요.
내가 뭘 안 좋아.
성격이 무척 안 좋아. 그래가지고 이제 변호인을 붙였어. 응?
어, 변호인하고 같이 가자.
변호, 쟤는 그냥 보내면 안 돼. 변호인을 붙여가지고 말리려고. 근데 이제 그 묵비권 행사할 때도 막 자극적인 질문을 한단 말이야. 열받으라고. 뭐라고 대답하라고. 근데 얘가 성격이 안 좋다 보니까 한 십오 분쯤 듣다가 승질이 난 거야. 그래서 승질이 나면은 뭐라고 뭐라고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검찰, 검사한테 중앙지검이었지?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
아니 아니 아니. 이거 잘못 알려졌는데 이건 이건 진짜 검사한테 욕하는 게 아니라 담벼락에다 했어요. 전 다 벽에다 했어요. 진짜로. 벽에다 하고 복도에다 하고 문에다가 하고 막 그랬어요.
조사실 벽에다가.
예, 예,
그러니까 검사 맞은편에 앉아 있는데 야, 이 개새끼야!
예. 예.
너 무사할 것 같아!
너는 그렇게 잘났어? 어? 너는 그렇게 더 뭐냐? 너는 잘했어? 이렇게 얘기하죠.